손패는 손건과 사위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로 손건의 넷째 아들인데, 그는 이궁의 변이라는 거대하고도 끔찍한 사건의 주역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인물입니다. 본래 오나라의 태자는 손건의 장남인 손등이었으나 그가 서른세 살의 나이에 죽고 다음 후계자가 될 수 있었던 차남인 손려는 이보다 먼저 스무 살의 나이에 죽었기 때문에 삼남인 손하가 적오 오 년에 태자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리고 손건은 같은 해에 손패를 노왕으로 임명했는데, 여기서 그는 태자인 손하와 노왕인 손패를 구별 없이 대우하고 총애하는 실수를 저지르는 바람에 오나라의 신하들은 손하를 지지하는 세력과 손패를 지지하는 세력으로 나뉘게 됩니다. 또한 손건의 장녀인 정공주, 즉 손노반이 손하의 모친과 사이가 나빠지게 된 이후부터 계속해서 손건에게 손하를 참언했고, 이로 인해 손하에 대한 손건의 총애가 줄어들게 되면서 태자의 자리가 위태로워졌으니 상황은 점점 더 최악으로 치닫게 됩니다. 당시 태자였던 손하를 지지한 인물들은 고웅의 손자인 고담, 육손 등 오의 사성에 속하거나 장서의 아들인 장휴와 같은 오나라의 주류 세력들이었고, 노왕인 손패를 지지한 사람들은 정기, 오안, 양축 같은 비주류 인물들이었습니다. 물론 손패파에는 보즐, 전종, 여대 같은 인물들도 포진하고 있었기에 완전히 비주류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손하를 지지한 인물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비주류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나라가 두 당파로 나뉘어졌다고 한들 노왕인 손패가 자신은 형인 손하의 자리를 노릴 생각이 전혀 없고 자신의 책무만을 다하겠다는 뜻을 비쳤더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손패전에서는 정기, 오안, 양축 등이 몰래 손패에게 접근해 태자를 해칠 것을 도모했다고 기록하고 있고, 손하전과 오록에서는 손패가 태자 자리를 더욱 심하게 노리며 기회를 엿봤다고 나옵니다. 따라서 손패는 자신이 주도하여 손하를 태자의 자리에서 퇴출시키고 스스로 태자가 되려고 한 것이므로 손건, 손노반과 함께 이궁의 변 사태의 주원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하파인 고담, 장휴 등이 손패파의 모함으로 인해 몰락하면서 일 차전은 손패파의 승리로 막을 내립니다. 애초에 손건은 손하와 손패가 불목한다는 소리가 들리자 둘 다 빈객들과 왕래하지 못하도록 했고 임시로 학문에 정진하라는 명을 내리며 중립을 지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손노반의 활약 덕택에 손건은 손하를 태자의 자리에서 내쫓을 생각을 하게 되었고, 오록에 따르면 손건은 양축을 만난 뒤 좌우 사람들을 물리고 손패의 재능에 대해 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축은 손패가 문무에 뛰어나고 늠름한 자태가 있어 마땅히 적자로 삼아야 한다고 깊이 설명했고, 이에 손권은 손패를 태자로 세우기로 동의합니다. 그런데 웃긴 점은 궁전에서 자벽을 하던 사람이 침상 아래에 엎드려 있다가 둘의 이야기를 상세히 듣게 되었고 곧바로 이를 손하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때마침 육손과 같은 일족인 유균이 손하에게 인사차 들렸는데, 이때 손하는 남루한 옷으로 갈아입고 몰래 유균과 함께 수레에 오른 뒤 지금 상황에 대해 의논을 하였고, 결국 육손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로 결정합니다. 그리하여 손권이 손패를 태자로 세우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육손은 곧바로 손권에게 표를 올려 그러면 안 된다고 지극하게 간언했는데, 손권은 육손의 표를 받아보고는 자신과 양축의 대화가 누설되었다고 판단해 양축을 의심했으나 양축은 자신이 범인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손권은 양축이 계속해서 인정을 하지 않자 양축으로 하여금 직접 대화가 누설된 원인을 찾으라 명했고, 그리하여 양축은 잠시 생각을 한 뒤 유균이 서쪽으로 갔으니 반드시 그가 말한 거라고 아뢰입니다. 이에 손권은 육손에게 사람을 보내 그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를 물었는데 육손은 유균이 말해줬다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손권은 곧바로 유균을 붙잡아와서 고문을 했으나 유균은 손하를 위해 진실을 숨기고는 지난번에 양축이 신에게 말해줬습니다 라고 거짓을 고했으므로 양축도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양축은 유균과 달리 고문으로 인한 극심한 고통을 이겨내지 못했기에 자신이 유균에게 말했다고 거짓 시인을 할 수밖에 없었고, 손권은 처음부터 양축이 누설했다고 의심했기 때문에 자신이 예상한 대로라고 하며 양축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를 기점으로 손권은 손패와 그 일파의 행태에 대한 의구심을 품게 되었고, 이로 인해 손패 또한 손하와 마찬가지로 손권의 총애를 잃게 됩니다. 적오 십삼 년 손권은 마침내 손하와 손패 둘 다 후계자가 될 자격이 없다고 여기게 되어 손하를 태자의 자리에서 내쫓았고, 손패에게는 독약을 내려 자살하게 했으며 손패파인 정기, 오안 등은 손하를 모함했다는 이유로 처형했으니 이렇게 이궁의 변은 끔찍한 결과로 막을 내립니다. 손패에게는 손기, 손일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손량이 황제였던 오봉 연간에 손기는 오후에 봉해지고 손일은 완룡후에 봉해집니다. 그리고 손기는 궁궐 내에서 손량을 수행하는 일을 맡았는데 태평 이 년에 황제의 말을 훔쳐타는 죄를 저질렀다가 체포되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손량이 시중 조현에게 황제의 말을 훔쳐탄 죄는 어떻게 다스리는가 라고 질문하자 조현은 법률에 따르면 응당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노왕이 일찍 죽었으니 생각컨대 폐하께서는 이를 가엽게 여겨 용서하십시오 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손량은 조현에게 법이라는 것은 천하 사람들이 함께 공유해야 하는 것인데 어찌 같은 핏줄이라는 이유로 편을 들 수 있겠소? 또한 마땅히 이자를 풀어줄 수 있다고 생각해 어찌 사사로운 마음으로 도끼를 재촉할 수 있겠소? 라고 말하며 법의 공정함을 훼손할 것을 걱정합니다. 그러자 조현은 옛날에 크고 작은 사면이 있었는데 어떤 경우에는 천하의 사면을 내렸고 또한 천리나 오백리의 사면을 내린 적도 있으니 사면의 범위는 뜻대로 하실 수 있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라고 조언했고, 이에 손량은 사람들을 이해시키려면 이와 같지 않아야 하지 않겠는가 라고 말한 뒤 궁안에 사면령을 내렸으므로 송기는 죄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훗날 손아의 아들인 손호가 황제의 자리에 오르면서 손패의 후손들의 인생은 사실상 끝장나게 되는데, 손호는 이전에 손아와 손패의 사이가 틀어진 일을 추궁하여 송기와 손일의 작위와 봉토를 삭감한 뒤 그들을 조모인 사이와 함께 회계군 오상현으로 귀양을 보내버립니다. 손패의 스승이었던 시의가 손건에게 상소를 올렸을 때 손패가 천생탁월하고 빼어나며 좋은 덕행도 갖추었고 문무에 타고난 자질도 있다고 평가한 것을 보면 손패의 능력 자체는 뛰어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손건에 의해 손패파가 박살나면서 손패와 교류를 했던 사람들도 해를 입었는데, 제갈각의 장남인 제갈작은 손패와 왕래했다는 이유로 손건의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부친인 제갈각의 명을 받아 진독을 섞은 술을 마시고 죽게 됩니다. 이와 달리 주연의 아들인 주족은 노왕인 손패가 직접 그를 찾아와 교제를 요청했으나 그는 이러한 행동은 이치에 맞지 않다며 거절을 했기에 화를 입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손패는 일찍이 손책의 강동정벌 당시 손책과 맞섰던 유효의 손녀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정사 삼국지의 저자인 진수는 손패는 서자의 신분으로 적통을 침해했고 손부는 법도를 따르지 않았으니 진실로 위태로운 멸망의 길을 택한 것이다 라고 평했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손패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휴먼님들께 감사드립니다.